제 친구는 연어도 아닌데 귀소 본능이 강해요. 술만 먹으면 집에 가요. 한창 술자리가 무르익어서 돌아보면 애가 없어요. 갑자기 없어지는구나. 아. 그날은 그 친구가 군대 가기 직전 위로 술자리였는데 친구는 내가 오늘은 얼마큼은 먹고 죽는다 내가 나 집에 안 가! 선언했지만 여러 번 그 친구의 귀소 본능을 경험한 친구들은 야야 쟤 잡아. 지갑이랑 핸드폰 뺏어 빨리. 아 뺏어. 못 가게 붙잡아두고 흐드러지게 술판을 벌렸더랬죠. 그런데 또 한참을 마시다 보니 그 친구가 없어진 거예요. 지갑도 없고 차비도 없는데 어딜 갔지? 이 독한 놈 귀소 본능 걸어갔나? 하고 다들 집에, 집에 갔어요. 다음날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엄청 쑤시더래요. 그냥 술을 많이 먹어서 그랬나 했던데 했는데 경비실에서 인터폰이 오더래요. 학생! 이 자전거 버려도 돼? 자전거? 생각해보니 길에서 자전거 하나를 주워 탄 기억이 나더래요. 술 먹고 자전거를 어떻게 타고 왔지? 싶어서 얼른 나가보니까 자전거가 <laughs> 자전거가 고무 타이어가 없는 거예요. 쇠바퀴만 덜렁 있는 자전거를 보며 경비 아저씨가 어 학생 대단했어. 아 불꽃을 튀기면서 자전거를 타고 오는데 어우 난 서커스단인 줄 알았어. 어 불꽃을 팍 튀기면서 학생이 막 오는 거야. 어 나는 서커스단인 줄 알았어. 오 정말 멋지더라고. 이거 버려도 돼? 그럴만 아파트 경비 아저씨가 다 나와서 구경하고 한참을 웃었다고 하네요. 이야. 사연 명품.
진품.